모두 3명의 후보가 도전장을 낸 동해시장 선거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망상지구 개발 사업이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는 가운데 후보자 사이에서 다른 시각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년째 공사가 미뤄지고 있는 춘천 두산 연수원 공사 중단 기간이 1년 더 연장됐습니다. 두산은 연수원을 포기할 것으로 알려지면서 자칫 흉물로 남게 되진 않을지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국민의힘 춘천시장 경선에서 배제된 이광준 예비후보가 무소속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이 후보의 무소속 출마로 춘천시장 선거는 3파전 구도가 형성됐습니다.
지난 1일 오후 발생한 원주 반곡동 교회 화재 현장에서 경찰과 소방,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이 합동감식을 진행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오는 5일까지 강원 영동 지역을 중심으로 바람이 초속 10에서 16m 이상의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 산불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동해안을 중심으로 대기가 매우 건조하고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다만 원활한 대기 확산으로 미세먼지 농도는 영동권을 중심으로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6일 지방선거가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오면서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3파전으로 치러지는 동해시장 선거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네, 3선에 도전하는 현직 시장에 맞서 두 명의 후보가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망상지구 개발 사업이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박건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최석찬 전 동해시의회 의장을 시장 후보로 내놨습니다. 최 예비후보의 제1공약은 망상지구 개발입니다.
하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역사와 선거용으로 써볼 수밖에 없는 저거를 이 지구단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인 망상 1지구를 국제복합관광단지로 빠르게 조성할 계획입니다. 천곡동 한섬유원지 개발과 동해항을 중심으로 한 북방물류기지 개발 등 관광자원 활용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상이 됐지 않습니까? 지방자치 시대에 가장 중요한 덕목은 시민과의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방 소통이 아닌 쌍방 소통을 통해서 그 소통 속에서 시민과 공감을 하고 그 공감대에서 정책을 개발하고 정책을 시행할 겁니다. 그리고 혁신을 통해서 그 혁신 속에서 코로나19로 지친 시민들의 마음을 달래고 특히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어려운 점을 어루만지는 그런 시장이 되기 위해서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현직 시장인 국민의힘 심규언 후보는 3선 도전에 나섭니다. 심 후보는 다른 후보들이 조속한 망상지구 사업 추진을 요구하고 있는 것에 대해 속도 조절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망상지구 개발에는 적극 찬성하지만 사업자의 수익보다 지역경제에 도움이 되는 개발 계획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저는 그동안 민선 6기는 시정의 기반을 다지는 시기였고 민선 7기는 도약을 위한 그런 시기였습니다. 이제 환동해권의 물류 중심 도시 그리고 경쟁력이 있는 관광 산업 도시를 육성하는 것이 우리 시의 목적이었습니다. 이 목적의 완성을 위해서는 흔들림 없이 시정을 추진해 갈 수 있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행정의 연속성이 있어야 됩니다.
국민의힘 공천에서 탈락한 심상화 전 도의원도 무소속 출마를 선언하고 나섰습니다. 역시 동해시 행정의 무능으로 인해 망상 1지구 개발 사업이 표류하고 있다며 조속한 사업 추진을 약속했습니다.
동해시의 10년 행정을 더 이상은 믿을 수가 없습니다. 동해시 경제가 파탄이 났습니다. 동해 시민들께서 동해시 경제를 살려달라고 저에게 요구하셨습니다. 저의 사명이고 저의 운명입니다. 동해시 정책 사업의 표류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업, 제가 꼼꼼히 챙겨서 활성화시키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가능성의 정치, 신바람 나는 동해시가 되도록 함께하겠습니다.
동해시장 선거는 지난 2018년도에도 3파전으로 치러졌습니다. 당시 자유한국당을 탈당해 무소속으로 나섰던 심규언 후보가 민주당 안승호, 자유한국당 정일화 후보를 제치고 재선에 성공한 바 있습니다. 망상지구 개발 사업이 이번 선거의 최대 쟁점으로 떠오르는 가운데 3명의 시장 후보 중 누가 유권자들의 지지를 받게 될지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박건상입니다.
이광준 춘천시장 예비후보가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국민의힘 춘천시장 경선에서 배제된 이광준 예비후보가 무소속 출마를 공식 선언한 건데요. 이 후보는 이번 공천 결과를 두고 납득할 수 있는 이유를 듣지 못했다며 고심 끝에 무소속 출마를 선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당선 후 국민의힘으로 복당하겠다는 계획까지 밝혔는데요. 이 예비후보의 무소속 출마로 이번 춘천시장 선거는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무소속 후보자 간 3파전이 형성됐습니다.
도심 속 흉물이 되어가고 있는 장기 방치 건축물 문제 여러 차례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춘천에 짓고 있는 두산 연수원도 수년째 공사가 미뤄지면서 주민들의 민원이 높은 상황인데요. 두산 측은 연수원 기능을 포기하고 해당 건축물을 숙박시설로 활용한다는 계획인데 공사 기간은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양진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본 춘천 두산연구원 부지입니다. 거대한 구조물이 뼈대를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주변에 위치한 다른 시설 역시 기본 골격만 갖춘 채 공사가 멈췄습니다. 두산 측은 지난 2014년 이곳에 연수원 건설을 시작했습니다. 축구장 6배가 넘는 면적에 교육동과 숙소 등이 들어설 예정이었지만 설계 변경 등을 이유로 지난 2017년 이후 관련 공사는 세 차례나 중단됐습니다. 그 사이 두산 측은 연수원 부지를 리조트나 호텔로 용도 변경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두산 측은 이곳 건축물을 숙박시설로 활용하겠다는 계획서를 춘천시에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시장 조사를 통한 사업성 확인 등 따져야 할 것들이 많아 건설이 언제 재개될지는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지역 주민들은 실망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공사가 시작될 때만 해도 지역 경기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했지만 10년 가까이 철골 구조물만 방치돼 있다 보니 불만이 높습니다. 차라리 옛 라데나 리조트를 그대로 두는 것이 좋았겠다는 볼멘 소리도 높습니다.
아이고, 이 동네가 죽어가 나도 저 이 집이에요. 국수 닭갈비 장사. 옛날에는 젊어서. 그런데 뭐 이제 이 동네도 이것도 구멍가게도 다 없어지고 아무것도 없어.
춘천시는 일단 두산이 제출한 사업 계획과 일정을 토대로 공사 중단 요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사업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을 경우 인허가 취소나 철거 등의 행정 처리도 가능하지만 일단 두산 측이 빨리 공사에 나서주기만 바랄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계획서 나왔고 일정표도 나왔는데 일정표도 뭐 이게 단기간에 될 수 있는 일정표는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기 도시계획 시설 변경도 그것도 한 최소한 빨라야지 한 6개월 걸려요.
연수원이 있는 삼천동은 최근 케이블카, 레고랜드 개장 등으로 관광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흉물로 방치된 두산 연수원의 구체적인 활용 계획은 내년에나 나올 것으로 보여 당분간 불편한 동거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헬로TV뉴스 양진호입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6주 연속 줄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3일 정례 브리핑에서 4월 4주 주간 신규 확진자가 하루 평균 5만 8천여 명으로 전주와 비교했을 때 34% 감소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수도권보다 일주일가량 늦기는 했지만 비수도권의 코로나19 위험도도 높음에서 중간으로 내려왔습니다. 1월 중순에 전국적으로 위험도가 높음 수준으로 올라갔는데요. 석 달 만에 다시 내려온 셈입니다.
지난 월요일부터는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해제됐죠. 그래도 거의 대부분의 시민들은 여전히 마스크를 착용하고 다니는 모습입니다. 고령층이나 면역이 떨어진 분들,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행사장에 가는 경우 야외라 하더라도 마스크를 쓰는 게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수치들이 완전한 일상 회복의 기대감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가족들과 지인들과 편하게 밥 먹으면서 차 한잔 마시면서 웃고 이야기하는 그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기다려집니다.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LG헬로비전에서 우리 동네 희망 공약을 받습니다. 지방선거 후보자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공약이 있다면 헬로 강원 페이스북 페이지나 인스타그램 게시글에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소중히 모아 전달하고 추첨을 통해 상품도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1일 오후 발생한 원주시 반곡동의 교회 화재 현장에서 경찰과 소방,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등이 합동감식을 진행했습니다. 당시 불로 인해 1,900여 제곱미터 규모의 4층 건물이 모두 불에 타 13억 4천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5시간 만에 꺼졌으며 인명 피해는 없었습니다. 경찰은 이번 감식 결과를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 등을 확인할 방침입니다. 강원도가 지난 3월 발생한 동해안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해 복구비 1,119억 원을 확정하고 산림 복구에 나섭니다. 이번 동해안 산불로 인한 산림 피해 면적은 6천여 헥타르로 383억 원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11월 말까지 366헥타르에 대한 긴급 벌채를 실시하고 내년부터 연차적으로 산불 확산 저지를 위한 내화 수림대를 조성할 방침입니다. 삼척시가 가격 변동폭이 큰 농산물에 대해 빅데이터 기반 시세 예측 정보를 농가에 제공할 방침입니다. 신청일 기준 삼척시에 거주하는 농업경영체 등록 농업인 500명을 대상으로 농산물 시세 예측 애플리케이션 설치 쿠폰 형식으로 지원하는데요. 서비스가 가능한 농작물은 토마토와 얼갈이 배추, 깻잎과 양파 등 22개의 농작물로 오는 18일까지 주소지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시가 5일부터 동해시 전체 관광지를 돌아볼 수 있는 동해 시티투어 버스를 운영합니다. 동해 시티투어 버스는 오는 11월까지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공휴일에 운행하고 네이버 예약 시스템을 통해 사전 예약할 수 있습니다. 순환 코스로 운행되는 시티투어 버스는 하루 6차례 운행되고 묵호역과 수변공원, 망상해수욕장, 무릉별 유천지 등 11개의 코스를 순환합니다.
강원도 관광재단이 오는 28일부터 강원 투어패스 1+1 이벤트를 오픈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최대 48%까지 할인된 강원 투어패스를 한 장을 구매하면 한 장을 더 주는 이벤트로 선착순으로 진행됩니다. 상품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강원 투어패스를 검색해 구매할 수 있습니다. 춘천 마임축제가 3년 만에 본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춘천시는 지난 2년간 연중 분산 진행됐던 마임축제를 오는 22일부터 29일까지 단기간 집중형 축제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개최 당일 명동과 브라운 5번가에서 도시가 당신을 환대하는 방식이라는 주제로 개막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이어 남이섬과 강촌 레일파크, 강원대 등에서 제작 공연과 마임, 무용, 클라운 공연이 펼쳐집니다. 특히 27일부터 이틀간 삼악산 호수케이블카 공영주차장에서 불의 도시 도깨비 난장 공연이 관객 수의 제한 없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강릉시가 산업통상자원부의 지역 거점 스마트 특성화 기반 구축 사업에 선정돼 천연물 기능성 화장품 산업 육성에 나섭니다. 2023년부터 2025년까지 100억 원을 투입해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천연물연구소와 강릉원주대학교가 참여해 유효성분 예측 인공지능 인프라를 구축하게 되는데요. 이와 함께 소규모 기업의 제품 개발과 생산, 판로 개척 등을 지원해 강릉을 기능성 화장품 산업의 메카로 성장시킨다는 계획입니다. 춘천시 보건소가 결핵 치료와 B형 간염 접종 등 일부 업무를 재개했습니다. 춘천시는 보건소 업무 중 결핵 검진과 치료, B형 간염 접종, 보건증 발급 등을 단계적으로 다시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 비만 예방관리, 건강증진센터 운영, 방문 보건 업무 등도 확대 추진됩니다. 다만 코로나19 방역 업무 역시 현재와 같은 대응 체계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